사랑하는 가톨릭 스튜디오 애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도가 세상을 구할 것입니다 라는 시리즈로 여러분과 기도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작은 형제회 프란치스코회 소속 박희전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두 번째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 신경과학, 신경과학이 밝혀낸 기도에 대한 사실들, 즉 뇌과학적으로 기도를 어떻게 접근하고 설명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약 한 삼십, 사십 분 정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시죠? 예, 가톨릭 스튜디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고 후원천사도 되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기도가 세상을 구할 것입니다. 제가 나누는 책은 바로 제가 이제 번역한 책입니다. 뭐 그렇게 썩 잘한 책은 아니지만 기도가 세상을 구할 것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육일에 프랑스어로 스위스와 프랑스에서 출판이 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에 제가 저희 소속 프란시스코 출판사를 통하여 교회 인가를 얻어 출판을 하였습니다. 할인가로서는 구천 원, 그리고 정가는 만 원, 그리고 온라인 교보문고 등을 통해서 구하실 수 있고, 혹시라도 좀 다량을 원하시면 저희 프란시스코 출판사로 연락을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제 책의 챕터 일 제목이 담대하게 기도하기라는 것인데 계속 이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과학이 밝혀낸 기도에 관한 사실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 이십칠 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느 한 사람이, 예, 사랑이 기도하거나 묵상을 할 때, 예, 그 사람의 특정 두뇌 영역들에서 변화하는 활동을 명백히 보, 보게 되며 특별한 변화들을 체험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여기 한 사람이가 잘못, 음, 적혔네요. 하여튼 한 사람이 기도하거나 묵상할 때 그 사람의 특정 두뇌 영역들에서 어떤 뚜렷한 활동이 이 뇌, 아, 그 엠알아이나 이런 쪽을 통해서 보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떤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어느 한 사람이 묵상을 하게 되면 시간과 공간 지각 능력을 담당하는 뇌의 정수리 영역이 억제되고 대뇌 전두엽 피질 및 측두엽이 자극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뇌 전두엽은 추리, 이성, 지성적인 능력을 관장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감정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느끼는 것은 변연계라고, 이 뇌간, 그 이 척수 이쪽에 소뇌 쪽에 저 깊숙하게 있는 쪽이 변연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묵상을 하고 깊은 기도에 빠지게 되면 어, 시간, 공간, 그리고 뭔가 이게 맞나 안 맞나 따지는 그런 대뇌 피질과 측두엽이, 전두엽이 억제된다는 겁니다. 한 개인은 시공의 흐름으로부터 스스로를 격리시키고 자신이 우주 전체의 일부가 되는 일체감을 얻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묵상은 시공을 초월하여 전체성과 연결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묵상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과 판단이 중지가 되면, 판단 중지가 이루어지면 즉시 뇌는 전체성과 연결시키는 초월로 그 방향을 돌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다면 기도는 이제 방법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게 뇌과학적으로도 증명이 충분히 될 것입니다. 어떤 방식에서, 특정한 방법에서 뭐를 몇 번 바치고 하는 그런 것에서 자유해서 그저 시간과 공간과 어떤 생각을 멈추는 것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방향이 초월로 일치감으로 이렇게 전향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기도는 이제 이 뇌가 나, I 일 인칭 주인공과 당신, you 이 인칭 주인공 서로 사이 상호 간의 관계에서 작동하는 활동 영역이 더 활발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깊은 기도 또한 주님께 드리는 기도가 더 심오한 깊은 기도로 갈수록 우리가 마치 대면을 하고 누군가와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듯이 그때의 뇌에 활성했던 그 부분과 동일하게요, 이렇게 하느님과 대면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차원에서 기도가 대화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요. 뇌는 그렇게 설계되고 창조되어 있나, 있나 봅니다.
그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방식과 방법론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이유, 제가 강조한 이유는 바로 이런 신경과학, 뇌과학으로도 충분히 해명이 가능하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되겠습니다. 또 이렇기 때문에 다양한 종교에서 고요와 묵상, 명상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죠. 가톨릭 교회의 관상 전통도 깊은 침묵과 고독 속으로 가는 것도 그 방법 따르는 것에만 국한하지 않고 오히려 관계, 대화, 그리고 침잠에 더 무게를 두는 이유가 신경과학적으로도 해명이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내 삶의 주체가 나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뜻한다 합니다. 나는 하느님께서 내 앞에 미리 앞서 주신 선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은 전능에 대한 환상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자기 자신이 모든 사물과 사람의 아버지라는 그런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감사를 할 수도 없고 감사를 드릴 수도 없고 감동을 느낄 수도 없는 거죠. 무감각해지고 그리고 딱딱하게 완고해 있는 영혼이 바로 교만한 영혼이고, 그 교만은 어떠한 행위나 어떠한 말을 해서 교만하다기보다 이미 그 마음 안에 하느님에 대한 감동이 사라진 상태, 감사를 더 이상 드리지 않는 그런 상태가 바로 교만이라고 하면 옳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께 감사를 드린다는 건 다시 말해 항복했다는 뜻이 될 것이고, 항복했기 때문에 행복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모든 것은 그분에게서 와서 그분에게로 돌아가니 내가 내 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 라고 해서 이것이 자유의 원천이 되는 겁니다. 책임질 일이 별로 없는 거죠. 오히려 책임진다는 것은 내가 다 관장하고 있고 내 주관하고 있고 내 소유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을 지고 책임을 지면서까지도 고통을 스스로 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감사를 드린다는 것은 곧 영혼이 자유하다 하는 그런 뜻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혼이 어떤 것에 매여 있거나 자책감에 짓눌려 있지 않을 때 비로소 순수한 감사와 뜨거운 기쁨이 눈물로서 표현이 되는 것이지요.
경제적으로 돈이 궁핍한 상태에서 살거나 더 나쁜 경우에는 돈이 자신의 노력의 산물이라고 확신해서 돈이 곧 다 떨어질 것이라는 두려움을 갖고 산다면 감사가 되겠습니까? 오히려 원래 재화를 만드신 분과 그분의 선하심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 삶에서 언젠가는 끝날 수밖에 없는 현세적인 것들을 움켜쥐고 놓지 않게 되는 것이 더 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다 흘러가고 지나가고 내가 주관을 할 수 없는 건데, 반짝 인기라 해봤자 사람들에게 유명해져 봤자 삼 년, 사 년, 오 년 뭐 그 정도 하고 잊혀질 수밖에 없는 게 세상의 빠른 흐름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부여잡고 주님께 대한 감사와 영광 돌려드림을 잊고 사는 영혼일수록 불쌍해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람은 자신의 생명에 대한 권리도 자신의 기쁨을 받을 자격도 없다 하는 겁니다. 진짜 마음이 행복한 사람의 비결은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 내 거는 없다라는 자유에서 출발이 됩니다. 혹자는 그 자유를 두고 불행의 원인이라고 하겠죠. 그러나 필요한 정도의 재화나 어떤 서비스가 결여된 사랑, 자비, 연대의 결핍은 분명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형제적으로 서로 자선을 나누는 게 필요한 이유이겠지요. 그렇지만 진정한 기쁨은 아, 내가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는 자유, 또 이 정도만 됐지 더 이상 탐내거나 자기 스스로를 억압하지 않는 그런 너그러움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뭐를 더 얻으려고 고생을 뼈 빠지게 하나. 자유는 자기 자신을 너그럽게 대할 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인데 말입니다. 그러니 두 손을 모으고 찬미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는 일은 그저 고뇌하는 몸짓이 아니라 인간이 자신의 삶에 펼쳐질 일에 대하여 놀라워하며 드리는 감사의 몸짓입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 안에서 있는 부족함에 대해서 불평불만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있는 그대로 지금도 괜찮다, 이 정도도 괜찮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 여유는 분명 자기 자신을 해방시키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완벽주의는 지금의 내 모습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복음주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 하느님이 다 품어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 문제 삼을 이유가 없다. 오직 문제가 되는 것은 주 하느님 한 분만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그것만이 인생의 가장 큰 숙제요 문제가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 우리의 신앙인들의 핵심은 수많은 계명과 의무를 다 지키고 어떤 방식에 국한되어서 거기서 조금이라도 틀리면 나의 모든 것들을 죄, 죄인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오히려 찬미하고 감사드릴 것에 더 집중하자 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음주의, 기쁜 소식, 해방과 빛의 소식이라고 하겠죠. 자만심으로 가득해서 감사할 줄 느낄 줄 모르는 그런 바보만이 이렇게 생각한다 하는 겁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이 스스로의 행복을 이루는 건축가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인생의 무게, 삶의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지론은 굉장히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느님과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느님과 합작해서 이 삶을 경영한다는 그 공동투자회사라는 의미는 어떻게 믿으십니까? 하느님과 함께하며 하느님과 함께 경영하는 삶에서 어떻게 내 혼자 그것을 건축하고 설계한다고 하면서 아둥바둥대고 불안해하고 또 힘들어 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주님과 함께 건설하는 건축가라고 생각한다면 나의 모든 부담은 별로 큰 의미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신경과학이 밝혀낸 기도에 대한 이야기들 다시 정리하면요, 이렇습니다. 과학은 뇌 엠알아이를 통해서 보았을 때 이 좌뇌와 우뇌 사이에 서로 상호 교환을 끊임없이 한답니다. 그러나 우리가 뭔가 판단하고 생각할 때는 좌뇌가 되게 많이 활성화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생각이 많아지면 느끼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공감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은 우뇌가 담당하고, 상상할 수 있는 능력도 우뇌가 담당하고, 예술적인 창조력, 신비에 대한 물아일체감을 느끼는 쪽도 주로 우뇌가 담당하는데, 이 대뇌 전두엽과 피질과 이 측두엽, 주로 좌뇌와 연관된 그런 판단 수리 영역이 활성화돼 있으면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하느님, 손에 잡히지 않는 하느님, 그리고 그 이렇게 판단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부재를 경험하면서 어떻게 그분과 하나 된다는 이야기가 성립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도리, 도리어 그런 판단하는 능력이 잠시 억제되고 스위치가 잠시 내려가는 겁니다. 완전히 마비되는 것은 아니고 잠시 스위치가 내려간 다음에 우뇌 주도형으로 기도나 묵상 때 갈 때만 그런 방향이 그렇게 스위치가 전환이 돼서 공감하고 그리고 느끼고 그리고 연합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고요 속에 침잠하는 그런 기도의 방향론을 통해서요. 그래서 그제서 비로소 아, 하느님과 하나된 느낌, 하느님과 뭔가 연합한 느낌, 또 하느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다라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그것은 그냥 어떤 자기적인 조건을 통제하는 조건 변인을 통제하는 과학 실험처럼 돼 가지고 그래서 자기가 이런 느낌을 느낀 것을 두고 아, 하느님 체험이라고 바로 연결시킬 수 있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실제로 정신과나 다른 심리학자들도 설명하거나 해명하기 어려운 제삼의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단순한 최면도 아니고 그리고 통제력과 자제력을 잃은 정신 이상도 아닌 제삼의 어떤 어, 경지가 분명히 존재하고 그게 바로 하느님과 연합했을 때, 판단 중지가 이루어졌을 때, 모든 생각이 잠시 그 스위치가 내려갔을 때, 그때 사람이 많이 느낄 수 있는 저 깊은 곳에서 느끼는 그 기쁨, 평화, 사랑은 어떤 심리학이나 정신과학으로도 해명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믿어주시고 그렇게 많은 생각이 드실 때는 그 생각이 멈추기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에 휘말리려고 할 때 주님, 이 많은 생각이 십자가 오상의 거룩한 성혈로 인해서 조용히 잠잠해지고 씻겨져서 단순하고 어두운 생각은 사라지고 주님께 대한 단순한 방향성, 하느님만 바라는 그 갈망만 남게 해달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올바른 기도 방향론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신경과학을 통해서 보는 기도의 방향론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에 다뤄보았습니다. 마음에 와 닿는 구절들과 어떤 그 텍스트가 여러분들 각자에게 있었기를 희망하며 저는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 스튜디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후원천사 많이 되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